안녕하세요 여러분. 리코더 오늘부터 일 일 마흔한 번째 시간입니다. 음, 오늘은 봄바람이라는 노래를 가지고 왔습니다. 솔솔 부는 봄바람 쌓인 눈 녹이고. 요즘 날씨가 너무 추웠는데요. 아, 빨리 봄이 왔으면 좋겠다는 네, 기다림으로 이 노래를 배워볼까요? 이 노래는 라 장조입니다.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라 장조는 파샵과 도샵을 붙여서 음계를 만듭니다. 분명히 레미 피솔라시 디레라고 불었는데 들리기는 도레미 파솔라시도로 들리시죠? 예, 라 장조입니다. 자, 악보를 읽어볼까요? 레, 피, 라, 레, 시, 레, 시, 라, 솔, 라, 피, 레, 미, 레. 여기까지 배우면 이 노래 다 배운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소리 내볼까요? 그 다음 랄라 솔 솔 피 라 피 미, 랄라 솔 솔 피 라 피 미. 똑같은 두 마디가 반복되죠. 뒷부분은 아까 첫 번째 단이랑 똑같아요. 레, 피, 라, 레, 시, 레, 시, 라, 솔, 라, 피, 라, 레, 미, 레였던 게 미, 미, 레로 바뀌는 것 빼고는 똑같습니다. 네, <laughs> 너무 쉬워서 시시할까봐 반주를 예쁘게 붙이려고 노력은 했는데 한번 들어보시겠어요?
리코더 오늘부터 일 일 마흔한 번째 시간, 네, 봄바람 배워봤습니다. 즐거운 연주 되시기 바랍니다.